모유수유 쫄지 마세요. 저 조정숙이 여러분의 모유수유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모유수유 시의 생활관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스트레스를 최소화하기. 두 번째, 모유수유를 자주 하기. 세 번째, 유아의 흡입이 올바른지 확인하기. 네 번째, 수유 자세가 올바른지 확인하기. 다섯 번째, 유방을 문지르거나 비비지 않기. 여섯 번째, 냉찜질하기. 스팀타올은 온찜질은 금기. 일곱 번째, 필요시에는 유방간호 전문가의 도움받기. 첫 번째, 스트레스를 최소화하기입니다. 현대인이라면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살 수는 없죠. 스트레스에 취약한 사람은 젖양이 감소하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잘 해소하는 것도 젖양을 늘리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 모유수유 자주 하기입니다. 세 번째, 유아의 흡입이 올바른지 확인하기인데요. 모유수유 시에 아기의 입은 올바른지 보는 사람은 많지 않은데 젖병 빠는 방법과 유방에 젖을 빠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젖병을 많이 쓰는 아기는 제대로 엄마의 유방을 빠는 것이 능숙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윗입술과 아랫입술이 잘 젖혀져 있는지, 이렇게 또 아기 입은 잘 벌어져 있는지, 깊게 물고 있는지 등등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네 번째, 수유 자세가 올바른지 확인하기인데요. 특히 눕수 금지입니다. 수유 자세가 올바르게 되어 있는지, 엄마가 편안하게 하고 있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수유 자세가 제대로 되지 않고 불편하다면 아기도 불편해서 젖을 제대로 먹지 못하고 징징대면서 불편하다는 표현을 하게 됩니다. 아기의 배와 엄마의 배가 맞닿도록 하고 머리, 어깨, 엉덩이가 일직선이 되어서 수유하는 것이 좋습니다. 간혹 엄마들이 누워서 수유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힘들어서 그렇죠. 눕수를 하지 않도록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유방의 기능을 저하시킬 뿐만 아니라 누워서 수유를 하게 되면 모유에 유치를 담그고 자는 것이 습관화가 되어서 아기는 계속 잠자기 전에 모유를 물어야만 잠을 자게 되죠. 이렇게 되면 아기가 치아 우식증을 유발할 가능성을 주기 때문에 절대 눕수는 금지입니다. 다섯 번째, 유방을 문지르거나 비비지 않기입니다. 유방을 문지르거나 비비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특히 유축할 때 한 방울이라도 더 짜려고 유방을 비비거나 문지르거나 쥐어짜는 이런 행위는 유방을 더 망가지게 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하시면 안 됩니다.
여섯 번째, 스팀 타월을 하지 않고 냉찜질 하기인데요. 유방 울혈이 있으면 대부분 스팀 타월을 하게 되는데 그것은 유방의 부종과 울혈을 초래하게 돼서 악순환이 계속됩니다. 오히려 냉찜질을 해야 혈관이 수축해서 부종 악화를 막아서 유방이 편해집니다. 일곱 번째, 정통 유방간호 전문가의 도움을 받기라고 제가 썼는데요. 정통이라 하면 제대로 간호 지식이 있으면서 유방간호 손기술을 제대로 전수받은 전문가입니다. 대개 엄마들이 모유수유를 할 때 본인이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모르는 게 문제거든요. 그러다 보면 모유수유가 쉽지 않으니 간혹 아기는 엄마 젖을 거부하고 엄마 유방은 상처와 또 통증으로 인해서 힘들어하게 되죠. 이럴 때 전문가가 아닌 친정엄마, 남편에 의해서 피부를 자극하는 쥐어짜는 마사지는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또는 엄마들이 어디서 배우고 SNS를 통해서 가슴을 기저부 마사지를 하라고 이렇게 주무르고 아래 위로 이렇게 만지거나 젖을 먹이기 전에는 가슴을 섞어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을 듣고 가슴을 그냥 제멋대로 인대며 혈관이며 임프 이런 것들을 고려하지 않는 그런 마사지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유방의 기저부를 분리시키는 손기술로 정확한 유방 간호가 되어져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유즙 분비 촉진은 물론 유관을 발달시켜서 모유 생성을 도와줄 뿐만 아니라 유방을 부드럽게 하고 엄마들은 편안한 모유 수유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문제가 있거나 쉽지 않거나 모유 수유가 잘 되고 있는지 어떤지, 우리 아기가 잘 먹고 있는지 어떤지 궁금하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유방간호 전문가의 도움을 받기를 추천드립니다. 이상입니다.